샬롬, 주님의 은혜와 평화가 함께하는 그런 삶 되기를 축복합니다. 한 거지가 1,000원을 건네는 신사에게 물었습니다. 선생님은 재작년까지는 늘 10,000원씩 주셨는데 작년에는 5,000원, 그리고 올해엔 또 1,000원으로 줄이셨습니다. 이유가 뭡니까? 전에야 내가 총각이었으니 여유가 있었지요. 하지만 작년에 결혼을 했고 이제는 애까지 있으니. 그러자 거지가 어이없다는 표정으로 말했습니다. 아니, 그럼 내 돈으로 당신 가족을 부양했단 말입니까? 그렇습니다. 물에서 건져 주었더니 보따리 달라는 사람과 같습니다. 도움을 받는 입장에서 이렇게 당당할 수 있습니까? 내 입장만 생각하지 말고 다른 사람의 형편도 살펴야 합니다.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기를 축복합니다. 할렐루야. 감사합니다.